저는 올해 한양대, 상명대, 건국대에 지원해서 3관왕으로 합격한 고준호라고 합니다. 하나의 대학이라도 붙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결과가 너무 좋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기초 조형 과목을 준비하다가 정시 기간에 기초 디자인 과목으로 변경하게 되어서 힘들었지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때 좋아하는 노래를 많이 듣는 게 도움이 됐어요. 수능 잘 쳐서 서울에 올라가려고 쌓아놓은 캐리어를 수능 망치고 다시 학원에서 풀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한양대 시험 칠 때 주변 애들 그림보다 제 그림이 좀 괜찮아 보여서 웃으면서 그렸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한양대는 평소에 물체 변형을 제한해서 준비를 했었어서 변형에 자신이 없었는데 한양대 때 변형 자유가 나와버려서 적당한 변형은 하되 크기 대비와 색 대비, 공간감, 실루엣에 더 중점을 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구공과 페인트붓 모두 두 번 이상 그려본 물체여서 더 자신있게 그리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학원에 결석이나 지각하지 않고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과 최대한 깔끔하고 정리감이 잘 들게 그리는 습관이 제 합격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특강 기간 동안에는 그 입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학원에선 그림에만 집중하고 가면 밥도 잘 챙겨 먹고 잘 쉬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또 저는 이 경력이 짧다 보니까 최대한 좋은 자료들을 많이 보면서 눈에 많이 익혀뒀는데 그게 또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공부를 정말, 정말 열심히 해야 하고 기술을 준비하다가도 스스로 생각하기에 성적이 좀 애매한 편이라면 과감하게 비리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이 주어져도 그냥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테니까 힘내세요. 책임감이라고 생각하는데 입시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과 선생님 모두와 함께 하는 거니까 그에 맞게 책임감을 느끼며 열심히 준비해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시 <laughs> 아, 다시 한번. 입시 기간 중에 선생님들께서 가끔씩 피자를 시켜주신 게 정말 감사했고, 그리고 힘들 때 보조쌤들이 격려를 해주셨는데 그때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입시 기간 동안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